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의 청문회에서 일본 관련 내용들이 문제되고 있습니다. 최 위원장은 이 후보를 향해 일본군 위안부가 강제적이냐는 질문에 답을 하지 않고 교묘하게 피해갔다며 일본 대변인 같은 사고를 가졌다고 맹비난했습니다.
이진숙 후보자, 일본이 독도를 일본 영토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 일본의 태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독도는 대한민국의 땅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거 개별건이에요. 이거야말로. 이거 답변하시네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위안부는 강제적인 것이었습니까? 자발적인 것이었습니까? 이거 개별 사안이에요. 얘기하세요.
이전에 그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얘기하세요. 이거 왜 답변 못합니까? 머릿속에 일본적인 생각이 꽉 찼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걸 답변 못합니까? 아까 이것저것에 참담하다 어떻다 하셨는데 일본군 위안부로 간 16살, 17살 꽃다운 조선의 처녀들의 일본인에 대한 만행 당한 것은 참담하지 않습니까? 참담합니까?
참담합니다. 제가 워싱턴 특파원 할 때 이용수 할머니도 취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강제적입니까? 아니면 자발적입니까? 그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시고요. 강제적입니까? 자발적입니다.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입니까? 이걸 왜 답변 못합니까? 자, 그래서 그 화면 띄워주십시오. 제가 어제 정말 이상해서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박충권 위원이 후쿠시마 오염수라고 하니까 이진숙 후보자가 참교육을 합니다. 의원을 상대로. 예, 처리수라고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본 대변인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렸고 지난번에 한덕수 총리께서도 오염 처리수,
예, 한덕수 총리도 일본 대변인 같습니다. 그런 걸 쫓아갑니까?
저는 오염 처리수가 맞다는,
박충권 의원은 오염수라고 정부의 입장을 정확하게 대변했어요.
오염 처리수라는
정부는 오염수라고 합니다. 가만히 계세요.
개인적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개인적 의견에 그 머릿속이 일본 대변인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방송통신위원장 후보로서 적격이 아니고 부적격도 곱하기 100입니다.
저는 일본 대변인이 아닙니다. 저는 일본 대변인 아닙니다.
일본 대변인 같습니다. 제가 일본 대변인이라고 했습니까? 일본이 이진숙 후보자를 대변인 시키겠습니까? 대변인 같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위안부에 대해서
모욕적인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제적이다 그 말을 못하는 방송통신위원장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소름이 끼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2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 번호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